윤석열을 대통령으로서 선택한 다수 민심은 그 심리 기저에 뭐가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제가 좀 많이 해봐요. 근데 답을 아직 찾지 못했습니다.
네. 근데 그 아마 지지 지지하신 표가 반 정도는 되잖아요.
네.
예, 그러니까 그 반 정도의 표가 모두 똑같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그걸 선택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.
네.
그 안에서도 어떤 예, 성향의 좀 차이도 있었을 거고, 어, 특히 어떤 이제 미디어라든가 이런 거에 영향에 의해 가지고 그 사람의 실체에 대해서 완전히 좀 몰랐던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예, 그런 점도 아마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 부분도 있긴 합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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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의 됨됨이 그리고 국정 운영을 잘할 수 있을지 그 능력, 이걸 제대로 검증하지 않고요. 어, 뭐 검증을 안 했을 리는 없을 것이고 했다면 서울대 법대 출신 뭐 막 이거 하나 믿고 이제 찍어준 분들이 많이 계셨을 거예요.
네. <laughs>
네, 서울대 법대. 야, 근데 서울대 법대에 어떻게 그런 인간이 들어가나 뭐 그런 생각도 해봤지만은 서울대 법대 출신의 이 내란 동조 세력들, 내란 중요 임무 종사자들 보면은 한덕수도 그렇거든요. 야, 이건 뭐 그 대학 나온다고 어, 뭐 이렇게 특별한 건 아니구나라는 생각도 해보게 돼요.
네.
예,
크게 보면 입시 엘리트들이라고 할 수 있죠.
입시 엘리트들.
네.
예, 그렇습니다. 시험만 잘 보고 나머지가 다 꽝인 사람들이 제법 있습니다.
네.
예. 자, 그래서 오늘 사실 어린 왕자라는 책을 들고 오셨는데 이 책에서 대한민국 입시 중심 교육, 사람 대신 숫자를 가르치는 교육을 지적하시겠다, 이 말씀을 해주셨어요.
네. <laughs> 네. 네.
예.
지난주에 수능이 있었잖아요.
네네네.
예, 저는 이제 지금 내란 말씀도 하셨는데 이 계엄 사태를 저는 어떤 관점에서 보냐면 교육운동을 좀 해왔던 사람으로서 어, 이게 하나의 그 정치의 실패나 특정 개인의 일탈로 단순히 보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지 제이의 윤석열, 제삼의 윤석열이 나타날 수 있다.
네. 네. 음. 음.
이렇게 보고, 예, 그런 이유 중에 이제 하나가 아, 그 내란을 일으킨 사람들도 있었지만 그 내란의 수습 과정에서도 거기에 대해서 저항하고 국가를 정상적으로 회복하는데 지금 저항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.
아이고야. 네. 음.
예, 예, 그 사람들이 예, 사실은 그 어떤 그 공적 위치에 서 가지고 자신이 해야 될 어떤 역할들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망각하고 어, 국가의 녹을 먹는 사람들인데 시민을 위해서 봉사하지 않고 어떤 의미에서는 그 사람들이 시민이 되지 못한 어, 공직자들이라는 생각도 들거든요.
거짓말하고요. 예. 음.
예, 그럼 결국은 시민이 되지 못한 공직자들을 양성시키는 이 교육, 예, 결국은 입시 엘리트 교육의 어떤 파산, 실패를 보여주는 게 이 내란이라고 저는 그렇게 보는 관점이 있습니다.
네. 음.
네, 알겠습니다. 하여튼 뭐 지금 입시 과정을 보면은 우리의 입시의 목표는 좋은 대학, 뭐 나아가서 이제 졸업한 다음에 사회적으로 높은 가치의 그런 인물로 어, 자기 자녀가 혹은 뭐 본인이 그렇게 부각되기를 바라는 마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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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여기에 입시의 모든 어떤 초점이 맞춰지는 순간 이 나라에는 또 내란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.
네. 그렇죠. 이 교육 시스템 자체가 그냥 그런 잠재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, 사실은.
예. 네.
네.